안녕하세요. 엉클황입니다. 제가 오늘은 좀 무거운 말씀을 하나 드려보려고 그래요. 왜냐면 성형중독이라는 건데요. 제가 여기서 21년 동안 성형외과를 했고 주로 코 수술을, 특히 재수술을 많이 하다 보니까 한 5만 케이스 이상 수술을 했는데 그중에 한 4만 이상이 아마 재수술일 거예요. 그러니까 재수술 환자분들을 뵙다 보면 참 안타까울 때가 사실 많이 있어요. 성형외과 의사인 저로서 볼 때 이제 그만하셔야 될 때가 됐는데 그거를 미련을 또 아니면은 그냥 그 작은 그 욕망을 좀 더 채우기 위해서 계속 하시려고 할 때가 있거든요. 그런데 그 말 그대로 중독이라 하는 거는 그걸 끊지 못하는 그런 상태잖아요. 그리고 그 상황을 이겨내지 못하고 계속 하려고 하는 상황, 그게 안타깝다는 거죠. 그런 부분을 저희는 전문가로서 조언을 드리고 좀 감싸드리고 그만하셔도 됩니다 라고 많이 이렇게 설득을 하고 있지만 어려워요. 잘 그 환자분이 받아들이지 않으시려고 하고, 또 어떤 분은 그런 것도 있어요. 아, 원장님 자신 없어서 그러신 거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계시거든요. 근데 사실 그렇지 않아요. 만약에 저희가 그냥 의사가 아닌 어떤 계약 관계나 어떤 물건을 판다라고 하면 그냥 해드리면 되죠. 못해요. 아주 나쁘게 얘기를 하면. 근데 그럴 수는 없잖아요. 제가 의사로서 환자분한테 도움되는 일을 해드려야지. 국가가 저에게 의사라는 자격을 준 건 환자를 위해서 좋은 일을 하라고 자격을 준 거잖아요. 제가 그거를 망각할 수는 없죠. 그래서 환자분을 말리기도 하고 설득을 합니다. 근데 그게 잘 어려워요. 그걸 잘 안 들으시려고 하는 분들이 말 그대로 그냥 중독이라고 하는 분들이에요. 좋아질 수 있는 그 기대치가 많지가 않아요. 그 대신에 나빠질 수 있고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가능성은 더 높아요. 여러 번 계속해서 반복을 해서 수술하다 보면 그 환경이 상황이 너무 안 좋아요. 그런데 환자분이 원하는 거는 최고의 결과를 원하세요. 상황은 최악인데 최고의 결과를 원하시는 겁니다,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어렵다는 거죠. 그분이 만족할 수가 없고. 그래서 저희들이 안타깝다는 겁니다. 저는 최선을 다해서 상황을 그대로 객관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이해를 구하려고 합니다. 근데 거기서 이제 이미 이렇게 몰입돼 있다 보면 얘기가 잘 귀에 안 들려오고 귀담아 듣지 않는 분들이 계시긴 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제가 갖고 있는 지식과 경험을 다 털어넣어서 설득을 하려고 노력할 거고요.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저희 병원 오셨을 때 제가 좀 어렵다고 얘기하거나 아니면 좀 이렇게 다른 원하는 말이 아닌 답을 하더라도 아, 그냥 이분이 그래도 나를 위해서 좋은 말을 해줬구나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원하는 답만이 최고의 답이 아니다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혹시라도 이 얘기를 들으시는 분들 중에 제 얘기가 가슴에 와닿는 분이 계시면 아마 조금 내가 좀 지나치게 원하는 부분이 있지 않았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꼭 하나 부탁드리고 싶은 건, 그런 분들을 도와줄 수 있는 거는요, 주변 사람들이에요. 옆에서 그분들을 따뜻하게 바라봐 주세요. 그리고 그분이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걸 공감해 주시면서 그 대신에 따뜻한 위로의 말을 한마디만 해주시면 그분이 그걸 이겨내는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성형중독 주변에서 도와주면 이겨낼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조금 같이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보면서 그분들을 도와드리고, 저도 전문가로서 최대한 설득을 해서 그분들의 아픈 마음을 감싸줄 수 있도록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무거운 얘기 나눠서 좀 재미없을지 모르지만은요, 우리의 실제 모습이기도 하니까 귀담아 들어주시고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